오늘은 SQL insert에 이어서 SQL select과 first를 통해서 마지막 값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따라하기 위해서는 SQL connection과 SQL insert 그리고 BindList 사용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일단 저희는 bind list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번에 만드는 bind list는 메모리 태그에다 데이터베이스에서 값을 가져오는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Bind list를 만들기 전에 미리 메모리 태그 하나는 생성해 주세요. 영상에서는 메모리 real로 마지막 아날로그 값을 가져오기 위해 select라는 태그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후 영상과 같이 bind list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값을 보여줄 텍스트를 화면에 만들어줍니다. 텍스트에는 value display analog를 통해서 숫자를 보여주겠습니다. 여기에 태그는 아까 만든 select라는 태그를 이용합니다. 이후 옆에 read라는 버튼을 만들어줍니다. 버튼에는 애니메이션 링크의 액션으로 들어가서 영상과 같은 스크립트를 작성해줍니다. SQL select function을 이용하여 탱크라는 테이블에서 select bind list를 이용하여 value 값을 가져오겠습니다. 이때 order by문을 통해서 ID 역순으로 보여주게 하여 제일 최근 데이터를 일 번으로 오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줄에 SQL first를 통해서 제일 맨 위 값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SQL select라는 function에 대한 설명은 영상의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에스에스엠에스에서 보면 영상과 같은 구조입니다. Runtime을 돌려보겠습니다. Runtime에서 구십칠이라는 숫자를 기본에 만들어둔 write 버튼을 통해서 테이블에 값을 넣어주겠습니다. 에스에스엠에스에서 구십칠이라는 숫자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합니다. 확인이 되면 read 버튼을 통해서 select 태그의 값을 보여주는 텍스트로 구십칠이라는 숫자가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이때 제대로 구십칠이라는 숫자가 들어오면 제대로 동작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